안녕하세요. 충남삼성고등학교 체육교사 이설입니다. 카메라 앞에서 아침부터 혼자 떠들려니까 이게 뭐 하는가 싶기도 하고. 5시 알람인데 알람보다 좀 일찍 맨날 이렇게 일어나니까 좀 억울해요. 알람 맞춰놓은 게 또 이제 지금 휴일에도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새벽에 조용히 나갑니다. 뒤꿈치를 들고. 뭐 도둑도 아니고 이렇게 조용히 나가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가족들이 깨면 안 되니까. 피디님이 평소랑 똑같이 하라고 했으니까 평소랑 똑같이 하려면 음악을 틀고 가야 되는데 등산하는 아저씨처럼. 이게 새벽 출근을 한 8년 정도 하니까 좀 피곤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뭐 회식 같은 것도 늦게까지 좀 할 수 없고, 다른 선생님들은 8시 반까지 출근이신데 체육 선생님들은 아침 영교시 스포츠클럽 활동을 위해서 이렇게 일찍 출근을 하시죠. 학교가 다 왔네요. 뒤에 들어오면 이렇게 바로 운동장이 보이고 저희 체육 선생님들이 주 활동 무대죠. 초록초록해서 아주 예쁘지 않나요? 자, 여기가 충무관입니다. 저희 체육관. 여기가 이제 스포츠 과학센터라고 이렇게 이름이 멋있네요. <laughs> 나와도 되나? 지금 체육 선생님들이 다 이게 모여있는 연구실에 지금 제가 앉아 있고요. 아침에는 보통 여기서 출근해서 혼자 이제 책도 보고 좀 경건한 시간을 좀 가지려고 설정이 아니라 진짜로 이렇게 <laughs> 제가 이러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학생들이 꼭 알아야 되는 클래식을 선정을 해가지고 클래식을 틀어줘요. 또 매주 명화 하나씩 그리고 클래식 음악 하나씩 이렇게 해서 소개하고, 금요일은 이렇게 올드팝을 제가 선정을 해서 이 그림 보면 뭐라고 얘기도 좀 하고, 이 클래식 들으면 무슨 클래식이라고 얘기도 좀 하고, 등교하는 학생들이 지나가면서 오늘 공지사항이 뭔지 또 뭔지 이렇게 해서 볼 수 있게 해놨습니다. 아, 이거는 자랑 한번 해야겠다. 이 포토존을 이 디자인을 제가 직접 춘사 충남 삼성 아카데미 스포츠 사이언스 센터, 이거를 제가 직접 디자인을 했습니다. 이런 것도 다 충무관에 있는 거의 모든 것들이 제가 다 직접 한 거라서 네, 하나하나 좀 애착이 가네요. 학생들 기숙사가 저쪽에 있어요. 저쪽에 있어서 저쪽에서 좀 걸어 나올 겁니다. 이제 체육 선생님들이 다 하나둘씩 오고 계세요. 여기서 찍고 있어요. <laughs> 요새 이런 식으로 찍는 게 유행이래.
이게 유튜버들 많이
부끄러워 죽겠어.
카메라.
모닝스파크 7년차. <laughs> 그지? 같이 이렇게, 예, 가장 오래 같이 했던 체육 선생님입니다. 저 8년차, 7년차, 5년차인가요? 최정쌤?
예.
8년째 저와 함께 하고 계신 교장 선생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모닝스파크는 충남삼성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이 전원 참석하는 영교시 학교스포츠클럽 시간이거든요. 6시 30분부터 7시 30분까지 맞이인사, 묵상, 스트레칭, 체조, 고강도 유무산소 훈련까지 1년 동안 긴 시간 동안 진행되고 있습니다. 2021년 6월 4일 금요일 모닝스파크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자신의 꿈과 현재의 모습을 생각하고 부모님께 감사하는 묵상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눈 감아 주십시오. 자, 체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하나, 둘, 셋, 넷, 둘, 하나, 둘, 하나, 둘. 무릎 반동 이용하지 않습니다. 하나, 둘. 자, 환자들은 담당 선생님께 말씀드리고 허락을 맡으면 충무관 앞에 모여 있습니다. 지금 신속하게 이동하겠습니다. 이동! 또 체육교육과정에 위계가 있는데 저희가 체력이 기반으로 돼야 그 다음 파트로 넘어갈 수 있거든요. 1학년, 2학년, 3학년이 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이 기초 체력을 충분히 길러놓은 뒤에 기능적인 부분들이 좀 들어가고, 또 후반부에 있는 1인 1기 스포츠클럽 학생들의 종목 운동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스포츠클럽 위계가 학교 교육과정과 함께 학교 수업과 함께 진행됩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는 습관, 그냥 학생들이 졸린 상태로 있는 게 아니라 스파크 확실하게 깨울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기획하게 된 거죠. 내가 꾸준히 훈련을 통해서 1500m를 6분을 달린다, 7분에 30초를 달린다, 그래서 그 목표를 이뤄낸다. 이런 것들의 투지나 끈기 등을 좀 가르치려고 노력했습니다. 자, 환자들 일로 와. 자, 매트 하나씩 가지고 오세요. 야, 너네 여기 환자들 너무 오래 있는 게 좋은 게 아니야. 자, 반대발. 자, 들어가자. 들어가, 정리하고. 운동하니까 어때요?
아침에 운동을 해서 몸이 건강해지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원래 중학교 때도 했어요?
아니요? <laughs>
네, 적응하기 좀 어려웠을 텐데 잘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시작할 때부터 한결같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열정이 우리 이설 선생님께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교장 선생님이 저랑 8년 동안 학교 개교하고 저랑 지금까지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함께 하고 계십니다. 예, 아마 교직원들 중에서 제일 건강하시지 않을까. 개교하기 전에 많이 모여서 회의를 하고 했는데, 뭐 이튼스쿨이라던가 여러 가지 미국의 좋은 사립고등학교, 사립중학교 이런 학교들을 잘 벤치마킹하면서 공부를 했는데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체육을 통해서 학생들한테 많은 것을 가르친다는 점이죠. 하지만 한국에서는 아직도 입시에 도움이 되지 않은 모든 과목들은 사실은 이제 좀 등한시되는 경우가 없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반대 부분에 부딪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학부모님도 있겠고 학생들도 있겠고, 하지만 무엇보다 어려웠던 점은 동료교사들의 시선입니다. 동료교사들도 어느덧 이제 기성세대다 보니까 이런 체육교육을 본 적도 없고 경험해보지는 당연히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도대체 쟤네들이 뭐 하는 거야, 저렇게 운동하는데 대학을 어떻게 보내라는 거야, 이런 우려와 시선들이 많이 있었죠. 하지만 저희 학생들의 입시 결과는 뭐 굉장히 좋고요. 학생들이 처음 입학했을 때 성적이랑 입시 결과랑 보면은 이거는 체육을 통한 어떤 좋은 성과가 나왔다고 밖에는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학생들은 200시간이 넘는 스포츠클럽 시간을 가져갈 수 있고요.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실질적인 체력 향상과 자신감, 인생에 대한 뭐 끈기, 회복 탄력성, 저희들이 자체적으로 연구한 것들, 또 스터디한 것들, 체육 선생님들이 노력한 부분들이 지금 잘 나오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아유, 고생하셨어요. 애들이 분위기가 엄청 좋네. 날씨도 좋아서. <laughs> 우리 이거 다 같이 입고 있으니까 웃기긴 하다.
이런 적 처음인 것 같은데.
어디 놀러 갈 때 아니면 NPC 이럴 때 아니면.
이거
유튜버가 된 것 같습니다. <laughs> 동호회 체육교사들 하루 일상을 다 담는.
뭐 그런 식으로 다 그렇게. 이제 사무실로. 안녕하세요. 건강해야 돼.
그림을 발라야 되는데 맨날 잃어버려.
체육대회를 어떻게 할지 좀 아이디어를 좀 고민 중이세요.
그 그룹으로, 그러니까 이게 약간 개인전도 좋지만 그런 것도 좀 괜찮죠.
네. 그러면은 팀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더 하려고 할 거고.
이렇게 같이 새벽에 출근을 하고 주말마다 대회를 나가고 저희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함께 있으면서 하나의 팀으로 같이 움직이다 보니까 서로 고생한다고 생각하고 하지만 재미는 있거든요. 뭐 스포츠 클럽을 통해서 좀 약간 고생스럽더라도 체육 선생님들이 자존심으로 똘똘 뭉쳐서 제대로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1인 1기 시간인데 저는 라크로스 오늘 남자가 없고 역도 수업은 있어요. 그리고 오늘 있는 종목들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아, 지금 저기 뒤에 있는 친구들은 삼성 샛별 유치원 친구들이 아니라 1학년 친구들이에요. 1학년 친구들이다 보니까 너무 애기 같고 저런 친구들이 이제 전사가 되죠. 예. 곧 있으면 전사가 될 겁니다. 한마디 해봐. 됐어.
네가 오른손에서 오른쪽으로 보내지만 지윤이 같은 경우는 왼쪽으로 줘야 돼.
여자 라크로스 인기 많고요. 가장 인기 종목 중 하나인 사격으로, 또 사격은 이제 가장 인기 많은 선생님이 계세요. 모든 걸 다 갖춘 남자, 저기 최정호 선생님입니다.
대머리를 무릎에 올리는 게 아니라 팔꿈치를 무릎에 올리는 거야. 지금 대머리에 훅 있죠. 훅에서의
선생님, 네, 잠시 그 사격 스포츠 클럽은 다른 종목들과 좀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삼성고의 체육 취지는 비인기 종목 그리고 다양한 스포츠를 학생들에게 접하게 하고 싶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었고요. 가장 중요한 게 멘탈 스포츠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스포츠를 통해서 학업적인 부분까지 연결할 수 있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충남 삼성고 체육교사 중에서 가장 멋진 최정호 선생님 인터뷰를 간단히 마쳤고요. 계속하면은 수업해야 된다고 저 가라고 그랬을 거예요, 분명히. 빨리 짧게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원교쌤.
안녕하세요.
예, 제가 처음에 선생님 만났을 때 우리 학생들, 일반 학생들이지만 우리 엘리트 대회 한번 나가보자 이게 얘기했을 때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사실 말도 안 되는 소리였죠. 근데 이제 선생님 앞이니까
<laughs> <laughs> 예.
알겠다고는 했는데 <laughs> 사실 결과를 바라보고 나간 건 아니지만 결과를 내기도 더더욱 쉽지도 않고 했는데 <laughs>
네, 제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어도 사실 이제 저희가 말도 안 되는 일들을 벌여서 잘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예. 지금 열심히 뛰고 있네요, 1인 1기 친구들. 네. 자, 2019년도 충남 교육감기 육상선수권대회 겸 육상경기대회 겸 제58회 충남 종별 육상경기 선수권대회, 참 긴데 이때 200m 우승했어요, 이 친구가. 자, 그때 정말 인생에서 최고의 순간이 됐길 바라고 또 다음 또 종목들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충무 안으로 들어가서 <laughs> 이제 저랑 가장 오랜 시간 동안 근무를 한 우리 이제 박주현 선생님입니다. 또 이런 1인 1기를 통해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그냥 학교가 학업 핑계만 하는 게 아니라 자율, 창의, 품격 이러한 교훈도 기를 수가 있고 보다 전인적인 성장을 위해서 도모하기 위해서 저희 학교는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1인 1기 말고도 FB리그를 하잖아요.
우리 학교는 축구와 농구 이 두 종목을 각 학급 모든 학생들이 참여하는 조건 하에 유니폼을 다 갖추고 이런 식으로 리그를 진행해서 학급의 단합 도모와 그리고 건강한 학교 생활을 위해서 학생과 저희 모두 같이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고생을 한다면 할 수 있는데 저희가 원동력이 뭘까요? 저희가 이렇게 사는 원동력은 도대체 뭘까요?
저희가 항상 상상했던 그러한 교육을, 체육 교육을 실현시킬 수 있다는 거에 가장 큰 매력과 감동을 느꼈습니다. 하고자 하는 체육 수업, 이상적인 체육 수업, 미래 사회에서 해야 하는 체육 수업을 실제로 구현시킬 수 있는 이러한 환경과 많은 지원과 그리고 학생들의 적극적으로 따라주는 이 모습이 저희들을 힘들지만 이렇게 움직이게 하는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또 좋은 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이쪽은 우리 또 가장 인기 종목 중 하나인 펜싱 또 진행되고 있고, 안녕하세요. 예. 펜싱 같은 경우는 스포츠 클럽 대회가 없기 때문에 사회인, 동호인 뭐 그런 클럽 선수권 대회 같은 거를 나가서 자웅을 겨룹니다. 어쨌든 대회를 다 출전하는 게 저희 목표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쪽은 이제 검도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도 종목은 태권도를 비롯해서 유도, 검도가 있는데 또 오늘 태권도 종목도 수업을 또 하고 있어요. 또 그쪽으로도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태권도 학생들 발전. 자,
선생님이 정말 좋아요.
진짜 가식적이죠.
우리 역도부 친구들입니다. 역도부는 그 종목 특성상 무거운 중량을 아주 순발력 있고 강하게 들어야 되기 때문에 역도장에서 훈련뿐만 아니라 이렇게 박스뛰기 훈련을 하고요. 또 네, 좋습니다. 스내치 동작. 네. 이 친구는 지금 충남 삼성고등학교 남녀 통합장입니다. 1학년 때부터 1학년 무도대에 나가서 3학년까지 다 무찌르고 이제 역도부에서 이 데드리프트 100kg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laughs> 더 내려. 더 앉아, 더 앉아. 응. 응. 둘, 셋. 그렇지. 네. 와. 역시 충남 삼성고등학교 남녀 통합 짱다운 모습으로. 이것도 이제 Physical Education Beyond University라고 해서 체육교육이 대학을 뛰어넘는다. 제 제자들이 보내준 깃발이거든요. 보고 있는 제자들이 빨리빨리 보내세요, 자기 대학교. 이 스포츠클럽 시간까지 1인 1기까지 마치면은 보통 저희가 18시 한 20분, 30분이 돼요. 오늘도 하루를 열심히 살았구나 이런 생각을 갖고 퇴근을 하고요. 이런 활동들이 학생들의 미래에 분명히 큰 도움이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제가 어색하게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봤는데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